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경제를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개념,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짧고 간결하게 설명드릴게요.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전반적으로 오르면서 돈의 구매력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드는 것이죠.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때, 즉 사람들이 더 많이 소비하려 할 때 물가는 오를 수 있습니다. 또한 생산 비용이 상승하면 기업이 그 비용을 물가에 반영하기 때문에 이것도 인플레이션의 원인입니다. 적당한 수준의 인플레이션은 경제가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그러나 과도한 인플레이션은 생활비 부담을 높이고 경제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경제를 이해하는 첫걸음은 인플레이션 같은 기본 개념을 아는 것입니다. 오늘의 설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